이분이 분당 쪽에서 고깃집을 한우집을 하셨는데 150g에 10,000원에 한우를 판매를 하셨어. 설정이야, 가격하고 중량은. 근데 장사가 원체 잘 되다 보니까 옆에 경쟁사가 들어온 거야. 150g에 9,000원에. 고객들을 봤을 때 150g에 10,000원도 저렴하지만 그래도 9,000원짜리가 더 매력적일 수 있으니 가실 거 아니야. 근데 이 경쟁을 1년 만에 이기셔서 이 매장을 폐점시켰어. 어떻게 했냐면 150g의 중량을 안 지키셨어.
그러면 합법 아니잖아요, 사기.
양을 줄였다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양을 줄였다고 생각하잖아. 가격은 10,000원에 유지하되 고기의 중량을 150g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 이 고기 중량을 180에서 190g 주신 거야.
무슨 말이에요?
중량이 동일하다 보니까 내가 10,000원짜리 고깃집 왔는데 이만큼이 나온 거야. 이게 150g이라고 얘기를 하고서 그런 고객을 보면 이게 150g이라고 인식이 됐잖아. 9,000원짜리 갔더니 내가 생각했던 150g 기준에서 미달된 거야. 이 집도 중량을 속인 건 아닌데 중량을 속인 집으로 보여지게끔 한 거야.
그래서 싸구나 라는 걸.
그치. 이 집은 중량을 속이는 집으로 동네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야.